이제 들켜가지고 대놓고 카메라를 드는군요. 아, 실례합니다. 여기 대결해 촬영하는 곳인가요? 아유, 속이 다 시원하네. 이제 이렇게 알려주니까. 아. 드디어 대결해가 프리해졌습니다. 저도 마음이 편하고 제작진분들도 마음이 편한 대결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노트북 사생활 보호 필름 떼라는 팀장님, 떼야 할까요? 야, 시작부터. 저는 제 노트북 화면이 누구한테 보이는 게 싫어서 늘 사생활 보호 필름을 붙이고 있는데요. 최근에 오신 팀장님께서 제 노트북을 보시더니 이런 걸 붙이고 있는 건 좀 아니지 않냐고 떼라고 말씀하셔서요. 당황해서 알겠다고 말씀은 드렸는데 사실 왜 떼야 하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가요. 필름 떼는 게 맞을까요? 안 떼는 게 맞잖아? 이거 사생활인데? 제 생각에 그 팀장님이 떼라는 이유는 너가 일을 잘 하나 못하나, 너가 지금 놀고 있나, 너가 지금 뭘 하고 있나, 나는 너를 감시를 해야 되겠다라는 사실 그 마인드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걸 떼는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.
근데 회사에서 사적인 활동을 하는 게 맞을까요?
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<laughs> SNS 안 하세요?
저 아니에요.
카톡도 안 하세요? 중간중간에 이제 엄마한테 엄마 나 일찍 들어갈 것 같아 이런 카톡도 안 하세요? 진짜로? 컴퓨터로? <laughs> 그러니까 이 사적인 거라는 것 자체가 기준선이 되게 모호해요. 근데 이제 이런 거지. 일을 하다가 티켓팅을 한다던가, 일을 하다가 유튜브 갑자기 방송을 본다던가, 게임을 하는 사람은 진짜 없겠지. 게임은 <laughs> 진짜 말이 안 되잖아. 일도 카톡으로 하고 사적인 내용도 다 카톡으로 있는데 그 내용들을 하나하나 세심하게 다시 보시는 거는 사실 좀 그렇잖아요. 예. 안 떼는 게 맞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진혁 씨 이거 안 됐네? 이러면 뭐.
우와, 진짜 스트레스 받아. 너 진짜 나 여기 방금 짜릿했어. 그래도 안 떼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. 애초에 그 화면을 계속 이렇게 뚫어져라 계속 보는 것 자체가 압박감이에요. 그 압박감을 굳이 줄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당당해지셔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읽씹 대 안읽씹, 뭐가 더 기분 나쁨? 와, 난제다, 난제. 최대 난제. 제가 친구랑 맨날 싸우는 주제 보내봅니다. 읽씹과 안읽씹, 뭐가 더 기분 나쁜가요? 저는 안읽씹을 자주 하는 편인데 친구가 계속 차라리 읽고 씹으라고 이야기해서요. 읽고 답장 안 하는 게 더 화나지 않나요? 그냥 둘 다 화나. 도대체 왜 읽고 씹는지도 이해가 안 가고 안읽씹을 하는 이유가 뭔지도 모르겠고, 근데 굳이 하나를 골라야 된다. 아, 일단 진정할게요. 저는 개인적으로 안읽씹. 이게 왜냐면 뭐 물어보려고 진혁아 보냈는데 애가 5일째 카톡을 안 읽어. 야, 바빠? 라고 다시 보내. 근데 한 3일 또 안 읽어.
그냥 그 있잖아요. 날짜가 점점 생기는 거. 이러면 괜히 내가 집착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. 내가 얘한테 막 매달리고 있는 느낌이라니까? 나 자신을 이렇게 추하게 만드네? 그 웃긴 건 이런 친구가 또 전화는 또 안 받아. 아니 그럼 핸드폰을 왜 만드냐고 도대체. 아, 핸드폰을 왜 들고 다니냐고. 진짜 대체 난 이해가 안 간다니까. 핸드폰 게임하려고 들고 다녀, 음악 들으려고 들고 다녀. 그럼 그럴 바에 차라리 PMP를 들고 다녀. 진짜 제발.
근데 안읽씹은 답장해야지 하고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고 까먹어요.
<laughs> 작가님 죄송하지만 안읽씹하세요?
네.
아, 그럼 이게 일 칸이 점점 밀릴 거 아니에요?
연락이 오면 이렇게 미리 보기로 보고 아 답장해야지 하고,
미리 보기를 보고 답장을 안 하는 게 말이 돼?
그러니까 미리 보기로 볼 때는 아 이것만 끝나고 답장해줘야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일이 끝나면 이제 또 다른 카톡이 와 있으니까 또 그 다른 카톡에 대해서 아 이거는 이렇게 답장해야지 하는데 또 까먹고 까먹고 해가지고 마음속으로 이제 답장을 하는 거죠.
아니 마음속으로 답장을 하면은 모르잖아.
안읽씹을 하면은 아 얘가 바쁜가 보다라고 합리화가 되는데 읽씹을 하면 아니 읽었는데 왜 답장을 안 해? 이렇게 되잖아요.
<laughs> 둘을 따지는 것보다 읽씹은 아, 일단 확인이라도 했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. 아, 확인이라도 했네. 결론은 안읽씹이 더 기분이 나쁘다, 안읽씹이 더 안 좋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나에게 꼰대라고 이야기하는 후배. 스트레스 받아. 교육하고 지적하면 꼰대라는 후배 무시할까요? <laughs> 후배가 제가 뭔 말만 하면 저에게 꼰대라고 이야기를 해요. 직급도 제가 위인데 저한테 그러면 어디 가서 꼰대 소리 들어요 라며 딴 데 가서 그러지 말라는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합니다. 같은 직장이고 직원 수도 적어 매일 부딪힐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어떻게 하죠? 요새 뭐만 하면 꼰대 소리라고 하니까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어요. 여러분들 이거는 꼰대가 아니에요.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상태에서 이 상황과 이 현장을 내가 그걸 가르쳐주고 알려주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본인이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상대들을 다 꼰대라고 생각하면은 본인은 아무것도 못해요. 이거 꼰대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진짜 나 이해가 안 가. 아 근데 그 방식 이런 식으로 해결해주면은 더 좋을 것 같아. 아, 네 알겠어요. 이건 꼰대가 아니에요. 야, 너 왜 그건 그렇게 하냐? 이게 더 쉬운데? 이렇게 해. 이건 꼰대예요. 후배의 능력치를 어느 정도 믿어주고 더 좋은 길로 이끌어 주려고 말을 하는 거는 사실 꼰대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뭔 말만 하면 꼰대라는 소리를 하는 것 자체가 소위 말하는 어린 꼰대거든요. 본인도 꼰대라는 걸 좀 자각을 했으면 좋겠어요. 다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본인이 하는 행동이 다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꼰대예요. 후배분이 다 정답이 아니에요. 너무 자신만의 판단으로 움직이지 마세요. 그러다가 진짜 실수 크게 하면 어떻게 감당하시려고요? 본인이 다 정답이 아니라는 걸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후배야, 정신 차려라. 진짜 정신 차려야 된다. 세상이 다 너 뜻대로 흘러가는 게 아니야. 같이 어우러지도록 하렴. 제발.
자기 꼰대냐고 물어보는 선배. 아, 진짜 이거 미쳐버리겠네. 선배가 자꾸 저한테 나 꼰대야? 나 꼰대 같아? 라는 질문을 해요. 아니라고 대답해도 솔직하게 이야기하라면서 하루에도 몇 번씩 물어보는데 뭐라고 대답하는 게 좋을까요? 야, 이건 정반대예요. 당신 꼰대 맞아. 아, 이것도 이거 왜 물어보는 거야? 이거 진짜 불편해요, 여러분들. 예를 들어서 맛있는 거 막 먹고 있는데 야, 나 살쪘지? 어쩌라고. 우리 다 같이 밥 먹고 <laughs> 다 같이 맛있게 먹고 있는데 나 살쪘는데 어떡하지? 우걱우걱. 야, 그럼 숟가락부터 내려놓던가. 밥 먹고 있는데 살쪘지라고 물어보는 거랑 꼰대 같은 행동을 하고 나서 나 꼰대야? 나 꼰대 같지? 이거 왜 물어보는 거야 도대체? 꼰대라고 알고 있잖아. 본인이 꼰대라는 거 지금 이미 자각하고 있는데 왜 후배들한테 물어보는 거야? 진짜 꼰대들은 꼰대인 걸 사실 자각하거든요, 본인이. 부정하거나 긍정하거나 그 둘 중 하나야. 사실 본인도 꼰대라는 걸 알아. 자기는 꼰대가 아니라는 걸 증명을 하고 싶어. 근데 꼰대가 맞아.
그러면 후배가 선배한테 뭐라고 대답하는데요?
이게 내 본심인데, 아, 선배 꼰대 맞아요. 아, 선배 꼰대 맞다니까? 후배님 솔직히 그런 생각 하고 있잖아요. 근데 만약에 사연자분이 진짜 확답을 바라시면은 대답을 하지 마세요. 한번 매겨야 돼요. 아, 본인이 꼰대인 걸 알고 수긍을 할 텐데 자꾸 본인이 원하는 그냥 답정너잖아. 솔직히 이거 답정너야. 답정너인데 도대체 계속 왜 물어보는 거야. 스트레스 받게. 이제 한 번은 그러세요. 아, 나 꼰대 같아? 아니요. 이렇게 애매하게 해버리지. 그럼 기분 나빠서 더 이상 안 물어볼 겁니다. 제가 대결에서 확답만 드리는데 이렇게 애매한 답도 확답이 될 수 있어요. 애매한 답도 가끔씩은 정답이 될 수 있다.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왜 이렇게 신났어? 라는 말 저만 기분 나쁜가요? 요즘 제 친구가 제 텐션이 높아질 때마다 저를 진정시키는 말투로 너 왜 이렇게 신났어? 라는 말을 자주 해요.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괜히 기가 죽고 서운해지는데 제가 너무 예민한 걸까요? 친구한테 기분 나쁜 티를 내도 될까요? 아니 뭔지 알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도 하이 텐션이잖아요. 야, 너 왜 이렇게 신났어? 진정해. 이러시는 친구들이 있어요. 기분 나쁜 거 공감을 합니다. 그러면은 그냥 받아치세요. 신나니까 후후! 이러면서 그냥 받아치세요. 그래야 와, 건들면 안 되겠다 이제 그러거든요. 누가 나를 조종해. 나는 끈이 없는 인형이야. 걸어다니는 인형이야. 그만큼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건데 오히려 기분 좋아야 됩니다. 친구분이 당신을 <laughs> 감당하기 힘들다는 뜻이에요. 감당하기 힘들다라는 걸 이제 자각을 했다? 이제 당신을 건들 수 없을 겁니다. 그냥 이게 너무 신나는데, 이게 너무 재밌는데 왜 그러지? 뭐지? 피해를 준 것 같진 않은데? 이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 생각이 들지 않도록 너가 그냥 밀고 나가면 돼. 기분 나쁠 수 있어요. 난 너무 공감돼요. 진짜 너무 공감돼. 기분이 나빠. 당연히 기분 나쁘지. 하지만 밀고 나가라.
여기까지 할게요. 끝났네요. 아, 그래서 엔딩은 또 어떻게 치게요? 엔딩은 또 뭐?
없어요, 저는.
빨리 가라고? 아, 손짓 좀. <laughs> 그만. 알겠어. 빨리 나갈게. 오늘도 대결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대결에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. 다음부턴 저도 알고 옵니다. 안녕.